아, 너무 힘 좋은 물고기를 만나셨나봐요.
상어를 만나는 거.
야, 많이 다치셨네.
아, 상어 물더라고. 코 때리는 거 들어.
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줘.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.
아, 나 안 돼.
안녕, 섭돌이들. 안녕하세요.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. 부끄럽다고요?
안녕하세요, 낚시꾼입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재혁이 형 낚시한다고 해서 따라왔습니다. 형, 미끼를 지렁이를 사용하잖아요.
네, 저는 지금 오징어를 쓰고 있습니다.
아, 오징어 쓰시네요?
오늘 대상어가 우럭이기 때문에
근데 이제 지렁이로 보통 미끼를 쓰는데 왕꿈틀이 젤리로도 <laughs> 물고기가 잡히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서.
제가 봤을 때 잡힐 것 같기는 하거든요. 왜냐면 이제 루어 낚시라고 플라스틱이나 아니면 고무로 된 합성 뭐 이런 소재로 된 미끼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도 물기 때문에 잡힐 것 같긴 한데, 이게 젤리다 보니까 물속에서 금방 흐물흐물 되지고 찢겨 나가지지 않을까.
그거는 뭐 해봐야지 알 것 같아서.
초보 어부여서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근데 여기 벌레가 너무 많아.
이게 잘생긴 사람들한테 많이 붙나봐요, 벌레가.
아이씨.
나한테는 안 오냐.
이게 뭐죠? 낚싯줄.
아, 이게 이 낚싯줄이고 이거 릴이라고 하고요. 이거 낚싯대인데 이거는 구멍치기용으로 만든 1m짜리 낚싯대예요. 이제 릴을 이렇게 풀면 바닥으로 쭈르륵 내려가요. 이렇게 구멍치기는 끝까지 내려간 상태에서 한 바퀴만 딱 돌리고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해서 탁 먹었을 때 채가지고 이제 잡았다, 이런 식으로.
아, 전 민물 낚시는 해봤는데 바다 낚시는 처음이라서.
아, 예. 바다 낚시가 낚시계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. 민물 낚시도 재밌긴 하지만 낚싯대 가져오시면 제가 하나 채비를 만들어 드릴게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제가 낚싯대가 하나 있긴 한데 낚싯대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들 낚시 끝날 때까지 왕꿈틀이 낚시가 될지 안 될지 저는 그냥 쭉
아, 근데 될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네가 이것만 잘하면 돼.
쭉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바닥 갯지렁이인가? 맞죠? 살아있는 거 아니네. 원투 낚싯대가 뭐야?
One, two 하고 던진다고 해서 one, two.
아, <laughs> 진짜?
아니, 몰라요. 뭐, 왜 그래요?
거짓말.
아, 원거리 투척? 아, 원거리 투척이라는.
아, 원거리. 사장님 물고기 잡으셨어요?
다 방생했는데요.
아, 그래요? 야, 여기 낚시하기 좋네요. 여기는 태안이거든요, 태안. 낚싯줄 이 구멍에다 다 이제 꿰가지고 끝에다가 이제 낚시 바늘을 달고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바늘이 되게 여러 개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야, 색소가 많이 빠졌네, 요즘 왕꿈틀이는. 우리 시청자들이 형 뭐하고 지내냐?
죽지 못해 살고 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이 고리가 저 정도만 남겨졌을 때, 짧게 남겨졌을 때 이렇게 잡아줘요. 한쪽 잡아주고, 요게 바로 뭐냐면요, 쇠예요. 전문 용어는 잘 모르겠고요. 당겨주세요. 이래야지 던졌을 때 바늘이 쫙 풀려 나갈 수 있게. 자, 이거를 이제 뒤쪽에 사람이 없나 방해물 없나 한번 보시고요. One, two.
이런 식으로. 사실 캐스팅 잘 못했어요 이번에. 이 상태에서 좀 약간씩 당겨주고 줄을 좀 팽팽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.
다시 잠가주나요?
야, 근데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지금 두 개 펼쳐놨는데 여긴 안 잡히고 여기 잡히면 대박이겠다.
지금 재혁이 형이 이렇게 원투 낚싯대를 다 설치해놨는데 감감무소식이에요. 저게 밑으로 휘거나 움직이면은 물고기가 물었다는 거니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 뭐 하나도 못 잡았네요?
아, 이게
변명할 시간 드릴게요.
낚시의 매력은 뭐냐면 바다 보면서 라면 먹는 게 매력이에요.
아, 멍 때리고 그냥 바라만 보고 있는 생각을 정리하기 참 좋은 것 같네요. 낚싯대가 계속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고 있는데 이거 제가 다시 던져봐야겠어요. 여기 보시면 젤리를 다 물어 뜯어서 먹은 건지 아니면 녹아서 끊어진 건지 모르겠는데 젤리가 반토막이 났어요.
1, 2.
와, 안 잡힐 것 같은데요? 제가 바닷가에서 라면 처음 먹어봐.
이 맛에 낚시하는 거예요.
형 물고기 잡을 생각 없죠?
먹으러 왔어요.
<laughs> 오늘 한 마리라도 잡았으면 좋겠다. 지금 물 빠지는 시간대라서 수심이 낮대요. 아까 저쪽에서 낚시꾼 아저씨 엄청 많이 잡았는데 저쪽으로 던지긴 했는데 소식이 없습니다. 인내를 갖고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가락에 물렸어, 모기.
모기? 왜 모기 난 안, 나 진짜 뭐 병 있나?
나 이거 봐, 이거 나 거의 뭐 지금 수두 걸린 것처럼 지금.
난 안 물어요 아예. 왜 난 안 물지? 근데 맛 없나?
냄새 좋다. 여기에 물고기까지 들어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.
혀가 입질온다 진짜로.
어어, 입질 온다.
진심이에요 이거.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기다렸다 땡겨. 기다려.
오, 오.
오오오. 오. 좋다. 아, 가볍다. 라면이나 먹으시죠. 네. 딱 보면 알아요.
아, 저 미역이 끌고 갔네. 쓰레 같은.
뭘 또 미역 탓해 형님.
아이, 또 걸렸네, 개 같은 거 이거.
할 건 다 타겠다.
빨개 지금.
아, 그래요?
와, 진짜 맛있다.
이 맛에 낚시하는 거야.
왜 집에서 끓여 먹을 때 이런 맛이 안 나지?
근데 너 해병대, 두 분 해병대다. 맞아, 해병대, 해병대.
필승.
<laughs> 아, 근데 그런 거 없을걸? 근데 혹시 또 몰라. 뭐라 할 수도 있어. 나 안 먹을 때.
<laughs> 아니야.
야, 바닷속 들어가고 물고기 잡아. <laughs> 옷 벗고 갔다 와. 이럴 수도 있어.
뭐 갔다 와야지 뭐. 입질 왔어? 내가 볼 때는 물고 간 거 같은데?
아, 개빡친다 진짜.
불가사리. 왜 내 건 소식이 없냐?
뭐 좀 낚으셨어요? 뭘 낚았죠?
아우,
끊어졌어요?
끊어졌네. 아,
아, 너무 힘 좋은 물고기를 만나셨나봐요.
상어를 만났나봐.
<laughs> 여긴 또 왜 이래요? 야, 많이 다치셨네.
아, 상어 물더라고. 코 때리니까 도망가서.
지금 1시간 정도 시간이 경과했는데 입질이 안 오네요. 위치를 바꿔야 되나? 미역만 낚였어. 미역은 정말 잘 잡히네요. 젤리가 녹은 건지 끊어진 건지 한 번만 더 던져서 기다려보고 안 잡히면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물도 안 차고 다른 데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물이 지금 수심이 낮아서 지금 물고기가 없는 거지? 물이 다 빠져서 지금 장소 옮길게요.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. 여기는 어디죠? 천리포? 현재 시간 11시인데 안개가 엄청 짙어요. 왕꿈틀이 들어가세요, 바늘로. 입질이 온 건가? 오, 움직였어 또. 조금씩 갉아먹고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깜짝아. 아무것도 없어. 에이, 망했네. 생선 말고 고기는 있다.
니줄 건 없다.
지금 새벽 2시거든요? 우리가 4시 반에 왔죠? 낚시하면 살찌겠다.
그래서 저 일주일에 한 번만 합니다.
까먹어보자.
아, 투어 안 했으면 막 욕.
<laughs> 던질까 말까 보여주세요.
개 같은 거.
던질까 말까, 던질까 말까, 던질까 말까, 던질까. 근데 여기 계신 분들 다 못 잡은 것 같아요. 물고기 다 도망갔나 보다.
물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던진 게 땅에 떨어지기 전에 파도에 이렇게 밀려오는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. 지금은 내항이 답인 것 같아요. 내항이.
잡으라는 물고기는 안 잡고 돼지고기를 잡고 있네.
물고기가 중요합니까? 그냥 고기 먹는 게 중요하지 지금.
미끼로도 안 잡히는데 젤리로 잡힐 리가 없습니다.
내가 봤을 때 젤리는 배스 낚시 있잖아, 이런 거.
아, 그렇지.
배스 낚시는 가능할 수도 있어요.
아무거나 다 처먹는 배스.
아, 루어 낚시면 잡히겠네.
예.
일단 오늘은 실패고요. 불닭볶음면 삼겹살이나 먹고 만약에 아침까지 기다리다가 한 마리라도 잡히면은
아, 잡긴 잡을 거야 진짜. 내가 봤을 때.
잡아, 잡아.
우리 낚시 갔을 때 무조건 잡았어.
그래요?
잡긴 잡았어.
두 마리, 두 마리, 한 마리.
잡히면은 영상 끝나고 비하인드로 물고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오늘 힐링 여행 같아.
뭐 안 했는데 재밌다니까 이거.
뭐 안 해도 그냥 힐링이 되네.
아, 그러니까.
우리가 무슨, 조업하러 온 것도 아니고,
그러니까 말이야.
어.
오늘 재혁이 형이 입질이 좋으니까 왕꿈틀이 재도전.
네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불가능 없다. 잡아보십시오. 아, 왕꿈틀이에다가 염장을 쳐가지고
네, 염장을 혹시 모르니까.
염장 지르네. <laughs> 가운데 꼈거든요. 가운데 만약에 문다 그러면은 성공한 거예요. <laughs> 잡혔나요? 잡긴 잡았네.
자, 지금 제가 교정기를 껴갖고 발음이 좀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마이크에 바람 소리가 너무 들어가가지고 상황을 설명드리자면, 가운데다가 지렁이째를 꼈는데 지렁이째를 껴준 데는 물고기가 물지 않았고 갯지렁이를 껴준 데만 지금 물고기가 물었거든요. 그래서 결론은 왕꿈틀이 젤리로는 물고기를 잡을 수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